주여, 주님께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고 말씀하신 말씀을 따라 기도하오니 예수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서 시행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박종훈에게 열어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더욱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사모하며 기다리는 마음을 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주여, 주님께서 채찍에 맞아 영원토록 지옥의 아픔을 겪어야만 하는 박종훈을 대신하여 채찍에 맞아 지옥의 아픔을 겪으시면서
흘리신 피를 이종기에게 감사드립니다.
뿌려주시오니 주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이 죄인은
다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종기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주여, 주님께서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영원토록 지옥의 고통을 겪어야만 하는 이 죄인을 대신하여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심으로 지옥의 고통을 겪으면서 흘리신 피를 박근혜 머리와 얼굴에 뿌려주셔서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모든 죄에서 해방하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종의 머리가 되어주시고 이종기를
예수의 몸과 지체로 삼아주시며 다시 오시는 우리 주 예수
이종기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삼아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영상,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 그리스도의 능력, 그리스도의 이름, 그리스도의 품성, 그리스도의 은혜와 관용, 그리스도의 진리를
이종기에게 부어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처럼 예수님의 얼굴 빛을 마음과 얼굴에 비춰주시오니
이종기의 감사드립니다.
주님, 하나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종의 주님 마음에
생각에 새겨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종에게 영의 생명을 부어주셔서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의 뜻을 생각하셔서
다시 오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기다릴 마음을 주시오며 예비의 어린 양에서 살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